자, 여기는 요르단 쪽에서 이스라엘 쪽을 바라본 요단, 요단강 예수님 세례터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실제로 세례받으신, 에, 그러한 장소가 되는데요. 저기 지금 건너편은 제가 늘 봤던, 어, 요르살, 이스라엘 쪽이죠. 어, 이스라엘 쪽, 어, 요단강 세례터, 예수님이 실제 받은, 어, 예수님 세례터고요. 자, 저기 쭉 이렇게 있고, 요단강, 자, 강폭이 그렇게 넓지 않아. 한 육, 칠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강폭이 그렇게 넘지, 넓지 않고요. 어, 깊이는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이 미터, 사람 키가 넘습니다. 그래서 저기 북쪽이죠. 이쪽에서 쭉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남쪽으로 쭉 흘러내려가고 있죠. 네, 저기 하얀 옷 입으신 분들은 이제, 에, 세례나 침례를 받기 위해서, 어, 네, 하얀 옷으로 갈아입고, 어, 예수님 세례받은 요단강 그 실제 장소에서 실제로 이렇게, 에, 세례나 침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요르단 쪽에서 이제 오신 분들이고요. 저 뒤에 있는 교회가, 어, 세인트, 어, 어, 세례 요한, 아, 기념교회, 그리스 정교회 교회입니다. 아, 그 옆에 이제 골든 돔도 있고요. 아, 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을 기념해서 세워진 교회죠. 자, 요르단 쪽을 보니까 여기 에셀나무예요. 에셀나무. 아브라함이, 예, 뒤에 있는 것도 에셀나무죠. 어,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영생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랬죠. 어, 여기 에셀나무고, 어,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긴 갈대, 요단강 갈대도 있고, 저 건너편은 종려나무들이 있죠. 종려나무들이 있고, 어, 쭉 여기 오면서 보니까, 아, 나무들이 시띠나무가 제일 많습니다. 조각목, 성경에 아카시아과죠. 조각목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에셀나무가 좀 많습니다. 요 바로 뒤에 있는 저 탑, 탑이고요. 요 뒤에, 에, 세례요한, 아, 기념교회가 하나 세워져 있고요. 여기서 동쪽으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엘리야 승천교회, 엘리야 승천 언덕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이시죠?
C'è Israele dall'altra
자, 여기는, 어, 요단강 세례터입니다.